이게 옛날 운지입니다. 옛날 운지. 이때 요거 뭐죠? 요거. 여기 세입니다. C flat. 짱 하는 버튼. 자, 이게 손가락이 굵어서 이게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. 이때는 요걸 좀, 이걸 요 있잖아요. 검지를 좀 위로 올리세요. 이렇게. 요걸 공부 좀 하세요. 자, 요걸 쭉 타고 내려가면은, 요는 뭐지요? 요거 다 걸리죠, 이렇게. 자, 요것도 C flat이고, 다른 으로는 라샵이 되지요. 라샵. 이? 라샵. 요 라샵. 그리고 C flat은 소리는 똑같아요. 근데 명칭만 달리죠. 그래서 이걸 보고 이명동음이라, 이명동음. 따라서 이명동음. 순 우리말로는 딴 이름한 소리라 그러죠. 딴 이름한 소리. 자, 이걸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낫습니까? 아니면 이게 우리 낫지요? 자, 진행해 볼까요? 자, 제가 지금 한번 또 저번에 강의했는데 요거 좀 알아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이 알프레드 교본 2권 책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. 사이드 도 이거 있잖아요. C 눌렀고 이거 하는 거. 예. 이거 뭐 내보고 억지로 해도 좋습니다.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? 색소폰 원리상 이 음이 튀게 됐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십시오. 요때 제가 시도시 할 때 이래 가는 거하고, 예, 그래서 살짝 둬야 돼. 좀 약간 뺐지요. 그 다음에 이 무슨 소리죠? 뭡니까 이거 지금? 순 바람으로 내가 텅이지요. 후후후후.
어때 보세요. 자, 내가 왜 이때 사이드 도를 하느냐면은 도 옆에 제자리 C가 왔지요. 도 왼쪽에 C가 와도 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웬만하면 사이드 도를 쓰면 낫다는 얘기입니다. 100% 옆구리 도를 옆구리 하락하는 게 아니고, 이거 아셔야 됩니다. 억수 부드럽지요. 예, 진행해 볼게요. 자, 요놈하고 제가 다시 연주해 볼게요. 제가 미 앞에 소리다 약간 빼봤습니다. 음 길이를, 음표 길이를. 어때? 피솔 피솔 미. 아, 이거 이쁘지요? 근데 요거보다 좀 약간 더 어렵게 볼까요? 피라솔 피라솔 미 이렇게 하라 하니까 참 안 되더라고요, 보니까. 이걸 그냥 될 때까지 숙제를 해주면은 될 때까지 연습하는 제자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아이고 안 돼가지고 아예 자빠진 사람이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하나의 주법을 배우면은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 것을 만들어 주십시오. 그래서 또 내 자랑한다면은 제 CD 강의 1집을 통해서 너무나 참 실력이 엄청 늘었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. 저한테 전화도 오고 고맙다 하고 뭐 그 어떤 분은 또 선전 좀 해주세요 이러니까, 아, 자기가 실력이 갑자기 이렇게 일취월장하고 있으니까 같은 동호 있는 분들이 참 선망이 돼가지고 위에 들어보니 뭐 권창수 원장님 주법이 나온다 하고 와 완전 된다 하고 부러워해요. 왜? 자기가 제일 잘 불고 싶은 그런 자랑하고 싶은 그게 있는가 봐요. 그래서 그런 얘기 안 한대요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십시오. 그래서 그 다음에 2절 갈 때 요거는 좀 초보 수준 있는 분들 요 박자에 맞춰가지고 자, 쿵, 둥, 둥. 자, 여기 이제 2절 나오는 겁니다. 빠르게 하면은 자, 요건 좀 중급, 고급 수준 좀 되는 사람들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자, 밑에 부분은 8분으로 되어 있지요. 또 16분으로 쪼개가지고 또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피를 불 때 어떻게 붑니까? 갑자기 소리가 작아졌다가 점점 크게 가지요. 그래서 그래서 빠지죠. 자, 이 꼭 아셔야 됩니다. 나갑니다. 전부 다 또 이렇게 해보면 이거 한번 보세요. 악보 요랬습니다. P, 솔, 피, 미 됐을 때 요거는 8분음표고 16분음표 되겠는데 전부 다 이렇게 해보면 어떤 사람 보면 요거는 3년이면 3년 이러면 1년 좀 안 됩니다. 자, 제가 되지요. 도와 시 사이를 음을 소리를 안 끊고 연결하다 보면 이런 현상이 나니까 요때 소리를 죽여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도시 이렇게 할락하거든. 도와 시 사이가 약간 경계지죠. 도에서 불고 소리를 죽였다가 다시 시로 갑니다. 이러면 음이 안 튑니다. 앞에는 잘했는데 또 이어와가지고 또 소리 튀지요. 이게 좋잖아요. 그 다음에 지나갑니다.
제가 전번에 처음 여기 가서 이야기했을 때 끝나기 1절 끝나기 전 바로 요 전에 요 음. 저는 항상 제가 좀 느릿느릿합니다. 따라라라라. 아직 여러 가지 많겠지만 오늘 이것으로 제가 강의를 끝내고 1, 2, 3절 안에 보면은 여러분들 배울 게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좀 연구 한번 해보시고 저랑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1절 2절하고 제가 2절하고 끝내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무슨 주법이 들어가는지 다 설명했으니까 여기 전주지요? 요건 E 마이너 곡입니다. E 마이너 곡 샵 하나입니다. 요런 자리 3년 아닙니다. 저는 악보 안 봐도 되는데 그냥 해볼게요. 박자 정확하게 맞추시고요. 아참, 중간에 호흡 아무데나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아무데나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박자대로만 하면은 긴 박자 길게 못 뺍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뺄 때는 한 2도까지 빼세요. 이거는 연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연주기 때문에. 그러니까 명심하시고, 자, 2절 약간 색다르게 물어볼게요.
제가 밀고 당기고 하는 거 여러 가지 주법가 있지요. 예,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 강의를 들어보시든지 아니면 전국에서 저한테 레슨 받으러 와요. 그래. 답답하시면은 저한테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끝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